자, 접으면서 올려야지 내가 몸에 힘을 쓴단 말이에요. 이렇게. 지금 더 올리면 이건 터집니다.
그게네.
자, 조여가지고 이대로 치세요. 그러면 몸이 자꾸 풀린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본인도 모르게 자꾸 이게 조금 조금씩 올라가요. 그게 딱 조이면서 올라가니까 어때요? 뒷땅도 안 나고 탁탁 넘어오죠.
예.
얘를 짧게 만들고 여기를 짧게 만들고 얘를 길게 만들겠죠. 이렇게. 자, 요게 안 풀려 있으면 선생님 보세요. 채가 잘 안 떨어져요. 이게. 펴지면 어떻게 궤도를 타겠죠. 이거 보세요. 자, 펴지면 보세요. 몸도 이렇게 움직이겠죠. 자, 그리고 이제 스윙을 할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자, 왼쪽 여기 관절 있잖아요.
예.
왼쪽을 먼저 벌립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을 벌려주는 거예요. 다운스윙 시작. 그러면 자, 왼쪽부터 먼저 벌리고 오른쪽이 벌어지는 겁니다. 왼쪽 먼저. 그렇죠. 자, 그러면 체중이 그렇죠.
아, 이래야 오른쪽 다리가 쭉쭉 따라 들어가네. 이래 맞아야 되네.
그렇죠. 그렇죠. 자, 조금 어렵게 합니다. 골반 좌측부터 먼저 빼고 벌려주고 우측 벌려주라고 했잖아요, 지금. 자, 그러면서 보세요. 선생님 아까 척추 바로 세우라고 했죠.
예.
요추는 뒤에, 자, 뒤로 당기고 이렇게 흉추는 앞으로 밀고 가라 그랬죠.
예.
자, 그거 두 개 한번 섞어보세요. 자, 어렵습니다. 이거 되게. 자, 두 개를 자, 연결하세요. 그렇죠. 자, 좋습니다. 자, 시작. 자, 시작. 그러면 보세요. 선생님 지금 스윙을 하면서도 보세요. 스트레칭 무지 많이 되죠.
예.
요게 바른 길을 간 거예요. 요게. 자, 바른 길로 갔으니까 어떻게 돼요? 디봇도 정확하게 나고 똑바로 나가고 가운데 때리고 똑바로 가겠죠, 이게. 또 이게 똑바로 간 거 맞죠, 그죠?
예.
자, 그러면 몸을 바로 쓴 거죠, 이게. 근데 선생님이 이거 불편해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요? 아, 내가 이렇게 안 치고 있었구나. 이렇게 쳐야 되겠다. 네?
오늘 이렇게 치는 건 오늘 처음이래요.
네.
이제까지 그래 안 쳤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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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두 개를 합칩니다. 그죠? 피니시 다시 쭉 들어가세요. 그렇죠. 자, 정답은 뭐냐 이거예요. 선생님 몸에 힘이 안 빠지고 가운데 때리고 똑바로 치는 게 정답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그게 지금 나오면 이 길이 맞다라는 거죠. 그렇죠.
이래도 된다.
그렇죠. 그렇죠. 사실은 오늘 제가 뭘 조금 하고 싶었냐면 선생님 백스윙을 조금 고쳐드리고 싶었단 말이에요. 백스윙.
예, 예.
스윙이 지금 안 된단 말이에요.
예.
자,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 등에 보면 이제 자, 갈비살이 요렇게 붙어 있는데 여기가 시옷자로 돼 있죠. 이렇게. 그 갈라지는 걸 보세요. 백스윙 올라가면서 얘가 삼각형으로 돼 있죠.
예.
얘를 탁 접어보세요. 이렇게. 백스윙 올라가면서 이렇게. 이해되세요, 지금? 그렇죠. 자, 다시, 자, 시작. 접어보세요. 자, 그렇죠. 자, 접습니다. 자, 시작. 그럼 그냥 한번 올려보세요. 자, 접어보세요, 한번.
다르죠, 그죠?
예.
네?
힘이 더 들어가네.
그렇죠. 자, 척추 뒤를 보세요. 얘 탁 접죠, 이게. 시옷자로 돼 있단 말이에요, 이게.
근데 오른쪽은 덜 접히는데, 두 개 다 접혀야 되는 거예요. 양쪽 다.
그렇죠. 양쪽 다 이렇게 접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러면 접히는 거라.
네.
왼쪽은 확실히 접히는 걸 느끼겠는데,
네. 신경 써가지고 오른쪽만 신경 써가지고 척추 쪽에 갖다 붙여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자, 좋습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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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편하게 올렸을 때하고 두 개를 딱 접었을 때하고 다르죠. 그죠?
이러면 그냥 씩 올라가고,
그렇죠. 네. 딱 꼬인단 말이에요.
야, 꼬이고 되게 힘이 드는데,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몸이 쓰여져야 된다. 그렇죠. 선생님이나 저나 이렇게 구부정하면 보세요. 그러니까 벌어져만 있죠. 자, 근데 그걸 딱, 자, 접으면 어떻게 돼요? 내가 바로 선단 말이에요. 자, 접으면서 올려야지 내가 몸에 힘을 쓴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 접으면서 두 개를 딱 붙이면서 올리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돼야죠.
어우, 다 희한하다, 여기.
자, 그렇죠. 선생님이 몸을 이렇게 못 쓴다는 거죠. 자, 이 공은 안 맞아도 좋습니다. 자, 시옷자만 붙이면서 때리세요. 그렇죠. 자, 계속 때립니다. 시옷자만 생각하면서 때릴게요. 자, 시작. 그렇죠. 자, 계속 때립니다. 그렇죠. 자, 이러니까 보세요. 공이 훨씬 잘 맞죠. 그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보세요. 이거 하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릴 거예요, 사실은. 근데 자꾸 하시란 말이에요.
힘을 훨씬 더 많이 써내겠구나.
그렇죠. 힘을 훨씬 많이, 그렇죠.
쓸 수 있다고, 칠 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이거 힘을 많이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운동이니까 어떻게 힘을 어떻게 하면 많이 쓰는지 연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백스윙은 지금 얼마 안 했는 것 같은데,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보니까.
네? 그렇죠. 한번 볼까요? 얼마 안 갔는데 보세요. 거리 제거리 다 나잖아요, 이게.
예.
힘을 쓰니까. 딱 야무지게 자꾸 하면 어떻게 돼요? 요게 풀리면서 살살살 커지겠죠.
그래야 여기 양쪽, 여기가 양쪽 뒤에가 막 당기는데, 여기가.
그렇죠. 그거 아주 좋은 거예요.
갈비뼈 밑쪽으로.
그러니까요. 그쪽에 있는 근육을 못 썼다는 거죠. 그러면 집에서 이제 조금 가렵기도 합니다, 오늘. 아주 좋은 거죠. 왜 좋은 거냐면 안 쓰는 근육을 쓴단 말이에요, 지금. 그렇죠. 훨씬 잘 맞는다. 자, 괜찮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선생님 보세요. 백스윙은 적게 했는데 보세요. 제거리 다 나겠죠, 이게. 몸에 힘을 그렇게 썼는데 지금. 자, 딱 조이면서 올리세요. 그리고 때리세요. 그렇죠. 그렇죠.
아, 팔이 비에네.
네?
왼팔이 비에네, 그러면.
그렇죠. 왼팔이 핀단 말이에요.
완전 이래 올라가면, 이래 접히, 이래 접히, 이래 돼 있거든.
그렇죠. 이게 힘이 쑥 빠지면 접히겠죠, 이보세요. 근데 딱 조이면 보세요. 선생님 힘이 딱 들어가겠죠, 이게. 그렇죠.
이래가 좀 더 올라가면 더 좋을 거고.
지금 더 올리면 이건 터집니다.
그게네.
자, 조여가지고 이대로 치세요. 그러면 몸이 자꾸 풀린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본인도 모르게 자꾸 이게 조금 조금씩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힘을 더 쓰겠죠.
그래 돼야.
그렇죠. 네. 그렇죠. 자, 그러니까 보세요. 그게 딱 조이면서 올라가니까 어때요? 뒷땅도 안 나고 탁탁 넘어오죠.
예.
그렇죠. 훨씬 안정되게 맞는다.
예.
그리고 훨씬 힘도 쓸 수 있겠죠.
아, 이 거리도 125가 나오네.
자, 그런데 그렇죠. 그래서 거리가 오히려 더 나아가네.
예.
그래서 이렇게 자꾸 치셔야 되고, 다른 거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 이걸 좀 더 잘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여기 팔 안에 보면 팔이 두 쪽이 들어가 있어요.
예.
이게 여기는 작은 게 들어가 있어요.
그렇지, 그렇죠. 예, 작은 향이,
작아지면서 여기선 넓어지고 여기는 넓은데 좁아지고 이렇게.
예.
아, 여기 지금 척골이라고 해가지고 이 새끼손가락 쪽 있죠.
예. 예.
이게 선생님이 길어져 있어요. 얘가 앞으로 나와 있다는 거죠. 이쪽에 요쪽이 얇은 뼈 있잖아요. 여기 얘가 앞으로 쏠려 있다는 거죠.
예.
앞으로 나와 있다는 거죠. 여긴 짧아져 있고 이렇게. 손을 딱 벌려가지고 자, 뒤로 제껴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잘 안 된단 말이에요. 예? 선생님은 어떻게 되냐면 얘가 안 꺾이고 보세요. 얘가 안 꺾이고 선생님은 어떻게 되냐면 팔꿈치가 꺾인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게 잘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여기를 보세요. 길고 여기가 짧다 그랬죠.
예.
그러면 선생님은 이걸 자꾸 반대로 해줘야 되겠죠. 얘를 짧게 만들고 여기를 짧게 만들고 얘를 길게 만들겠죠. 이렇게. 그래서 자, 힘 줘가지고 할게요. 이렇게.
아, 힘은 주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쫙 당기란 말이에요. 아래쪽 여기 척골을 자, 뒤쪽으로 몸쪽으로 쫙 당겨주세요.
예.
그렇죠.
예.
자, 더 당기세요. 많이 당깁니다. 자, 요게 안 풀려 있으면 선생님 보세요. 채가 잘 안 떨어져요. 이게.
아,
이게 작동을 해야지 채 떨어지겠죠. 그 젊은 프로들은 자꾸 채 떨구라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안 떨구죠, 이게.
예.
자, 떨굴 수 있는 방법은 뭔지 아세요? 채를 놔면 떨굴 수가 있어요, 이게. 자, 그러면 보세요. 이러면 보세요. 엉터리죠, 또. 자, 이 척골을 짧게 하고 보세요. 이 요골을 길게 하면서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 보세요. 아직까지 잘 안 된다.
안 되죠?
그러면 선생님이 이게 아직 부족하다.
예.
그래서 다 자꾸 더하란 말이에요. 세 손가락은 앞으로 나오고, 자, 새끼 손가락 쪽은 뒤로 가죠. 이게 몸 쪽으로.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보세요. 자, 이게 붙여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팔이 펴지는단 말이에요. 이게. 선생님 팔이 안 펴진단 말이에요.
지금 덜 피해져요.
그렇죠? 그래야지 팔이 펴진다. 이게 팔. 왜 팔이 펴져야 되냐면. 자, 그래야지 여기서 내가 작동을 하면서 들어온다. 자, 얘가 이렇게 펴져야지 어떻게 돼요? 내가 여기서 안에서 나오겠죠, 이렇게. 예? 이게 안 펴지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오겠지, 이게. 자, 이렇게 하면 여기가 뒤로 펴질 이유가 없잖아요. 이렇게 오면. 이렇게 와도 펴질 이유가 없겠죠, 이게. 자, 궤도를 바로 탈 때 이게 펴진단 말이에요. 논리를 거꾸로 내가 얘가 펴지면 이렇게 펴지면 어떻게 궤도를 타겠죠, 이거. 자, 펴지면 보세요. 몸도 이렇게 움직이겠죠, 이게. 근데 선생님 못 피면 어떻게 돼요? 못 피면 다 엉터리라는 거죠. 한 손 들고 보세요. 자, 척골은 짧게, 요골은 길게 이렇게. 네? 짧고 길게. 그죠? 짧고 길게. 자, 짧고 길게. 이렇게 한번 해요.
자. 자.